안녕 아가들. 펫테일, 레오파드게코 똥을 쥐똥만하게 싸놨어요. 먹을 수 있으려나? 어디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? 일단 놔두고. 자, 우리 아가 밥 먹자. 응, 갔어. 어디 갔어? 한 마리. 자, 어딨지? 밥이 어딨지? 여기 있는데? 아, 왜 그래? 야, 왜 그래? <laughs> 왜 싸워? 아니, 싸우지 마. 얘들 왜 이래? 야, 너네들 싸우라고 그런 거 아니야. 어? 뭐 싸우고 그래. 막아, 막아, 막아. 먹어. 보지 마세요. 싸우지 마세요. 응. 먹어. 밥이나 먹어, 너는. 어딨어? 밥 어딨어? 여기 있는데. 응, 그렇지. 두 마리. 근데 너 똥 안 싸? 짜잔. 오, 빠르다. 어이, 그렇지. 아이, 잘 먹어. 아이, 이뻐. 똥을 싸야지, 똥을. 왜 똥을 안 싸? 이거 오줌 싼 거. 이거 어제 거가 아니야. 왜? 잘 넘겨, 꾸덕꾸덕. 잘 먹었자용. 눈이 안 보여. 안 보여, 눈이. 나는 보이는데 카메라로는 안 보인다. 오, 이제 보인다. 아이, 이뻐, 아이, 귀여워. <laughs> 이제 없는데. 꼬물이, 이봐, 꼬물이. 넌 밥 먹어야지. 어? 혹시나 풀어놓으면 먹을까 싶어서 움직이니까. 응? 아니면 따줘야 돼?
왜? 야, 너 나오겠다, 야, 그러다가. 어? 그래서 나가. <laughs> 세상에 관심이 많아요. 좀 나가고 싶어요. 밥을 좀 먹지? <gasps> 왜 그걸 뒤로 들어가? 야! <laughs> 응. 또 빼주면 싸울 거야? 이렇게? 뭐? 아, 이거 먹겠다고? 안 된다니까? 너 거 아니야? 얘 거야. 짜잔. 넌 잠깐 들어가 있어봐. 얘 꼬물이 밥 좀 먹이게. <laughs>